황영웅 전 여자친구가 실화탐사대에 익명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어떤 내용? 황영웅 어머니, 그런 며느리 절대 안 받아. 서혜진 PD, MBC에 뇌물을 주고 이 편지를 다음 주에 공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폭력 의혹이 제기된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황영웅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황영웅의 소속사는 언론사 위기 대처 경험이 전무해 모든 것을 스스로 이겨내야 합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사람들을 고소하기 위해 묵묵히 증거를 모아 법원에 제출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이 대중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이, 한 메이저 방송사가 그 영향력을 이용해 실화탐사대를 공개해 황영웅을 또 한 번 거센 세간의 비판에 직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방송국이 황영웅의 팬들의 방어적인 댓글을 모두 삭제하고 대중이 거짓 뉴스를 믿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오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최근 MBC 관계자로부터 입수한 최근 소식에 따르면 금일 황영웅의 전 여자친구는 실화탐사대 측에 익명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지 곧바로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 팬들의 예상대로 황영웅의 여자친구는 과거 황영웅을 폭력적인 행동으로 비방했지만 이는 공허한 말일 뿐 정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이 소식이 퍼진 후 황영웅의 어머니는 황영웅이 이 여자와 사랑에 빠졌을 당시 황영웅의 전 여자친구 성격이 좋지 않은 것을 알고 황영웅의 어머니가 반대했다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황영웅의 어머니도 그런 여자를 며느리로 절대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황영웅 역시 전 여자친구가 거짓말을 하고 협박했다는 사실을 입증할 충분한 증거를 수집해 법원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MBC 관계자는 서혜진 PD가 황영웅의 명예를 실추시키기 위해 MBC 사장이 다음 주 이 편지를 공개하도록 MBC 사장에게 뇌물을 제공했다고도 밝혔습니다. MBC 사장의 결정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계속 조사하겠습니다.